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if와 RANK.EQ 함수를 이용해서 푸는 2월 B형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 예산순위를 구하는 거죠. 예산순위는 기본 예산 단위원의 내림차순 순위를 1에서 3까지만 표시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구하시오. If와 RANK.EQ 함수를 이용합니다. 함수 형식부터 볼게요. If 함수 조건식이 들어가고요. 조건이 참이면 값 1이 실행됩니다. 조건이 참이 아니면 값 2가 실행되죠. 그리고 RANK.EQ 함수입니다. RANK rank.eq 구할 수가 있고요. 광고가 나왔네요. 없애버리겠습니다. 구할 수 첫 번째 인수는, 두 번째 인수는 범위가 들어가야 돼요. 범위는 절대 참조가 돼야 됩니다. 달러 표시 두 개 붙여놓을게요. 한번 탁탁 이렇게 절대 참조가 돼야 돼요. 범위가. 그 다음에 지금은 내림차순 순위니까 큰 값이 1등이죠. 0을 입력하면 돼요. 0. 자, 이것이 if와 RANK.EQ 함수의 형식입니다. 예산순위 여기다가 커서 놓으시고 기본 예산 단위원, 기본 예산 단위원 여기 있네요. 요 단위원에 요거에 대해서의 순위를 찾는 겁니다. 요거요. 그 순위를 먼저 RANK.EQ 함수에서 먼저 순위를 구하겠습니다. 자, 수식 밑줄에다가 등호 적고 RANK.EQ 함수 적으세요. RANK rank.equal EQ 가로 열고 fx 클릭. 자, 구할 수는 뭐냐면 H5가 되겠습니다. 기본예산 H5 찍고요. H5를 찍었지 않습니까? 요 말의 의미가 뭐냐면 H5라는 요거 금방 4620만 원인가요? 4620만 원은 이 기본 예산인 이 전체에서 몇 등이냐, 지금 그 순위를 찾는 겁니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자, 두 번째는 범위입니다. 범위는 기본 예산 단위 원 드래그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그런데 이때 수식을 다 완성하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드래그를 할 텐데 이것이 상대 참조 아닙니까? 상대 참조가 되니까 이 번호가 다 바뀌어요. 이게 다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지금 절대 참조여서 달러 표시 붙였지 않습니까? 얘를 달러 표시를 붙여줍니다. 자, 요거 드래그 하시고 이렇게 드래그 안 됐어요. 드래그 하고요. 기능키 F4가 있습니다. F4 이거 한번 눌러주시면 달러가 여기에 따다다닥 붙을 겁니다. 달러 표시 붙이는 거예요. F4 기능키 F4 따다닥 붙었죠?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요게 5등이라는 뜻이죠. 자, 여기 5등이네요. 아, 이 0을 안 집어넣었죠? 생략 0까지 했어야 되는데요. 자, 요거요. 놓고 다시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자, 여기다 놓고요. fx 클릭하고요. 세 번째 인수는 여기 보시면 생략해도 됩니다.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이라고 그랬죠. 자, 지금 제가 0을 넣었으니까 0을 넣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긴 0을 넣겠습니다. 생략해도 되고요. 자, 0. 자, 그리고 다시 확인. 똑같습니다. 변화 없어요. 자, 그리고 요거 드래그 해볼게요. 드래그. 이렇게. 자, 그랬더니 이제 순서가 쭉 정해진 거죠. 지금 보시면은 전체 이 범위 내에서 내림차순 순이기 때문에 큰 값이 1등이에요. 1등. 이게 1등이죠. 1억 8,500만 원, 1억 3천, 이게 2등이죠. 1등, 2등 이렇게요. 1억 넘은 거 여기 3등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1, 2, 3위는 1, 2, 3, 1, 2, 3위는 표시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구하라 했습니다. 5등, 4등, 8등, 6등, 7등 이 자리는 다 공백으로 나타내줘야 돼요. 그거는 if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자, 이거요. 첫 번째 있는 거 요거 RANK.EQ 함수에서 구한 거, 이 순위를 드래그하고 오른쪽 버튼 잘라내고 여기다가 if 함수를 적어 놓으세요. If 함수 가로 열고 그리고 fx 클릭. 첫 번째는 조건을 집어넣어야 돼요. 조건이 뭐냐면 내림차순 순위를 1에 3까지만 표시하고, 자, 그러니까 조건이 뭐냐면 내림차순 순위 아닙니까? 기본 계산의 내림차순 순위를 1에 3까지는 표시하라 했어요. 금방 오려두었던 내림차순 순위 컨트롤 V 붙여넣기 하고 요거를요 작거나 같다 3 이렇게 해요.
순위가 3 이하가 되는 것은 참이 되어 가지고 그 숫자가 나타내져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참이, 요것이 참이 되면은 값 1이 실행되기 때문에 두 번째 인수단은 컨트롤 V 순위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말뜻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RANK.EQ 함수에서 구한 것이 조건에 좀 들어가지 않습니까? 요 앞에는 안 보이지만 요것이 작거나 같다 하고요. 3이라고 놓은 것은 왜 그러냐면 기본 예산의 내림차순 순위를 1에 3까지만 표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3보다 작은 것이 참이 되면 이 순서가 나타내져야 돼요. 순위가 나타내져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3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참이 됐을 때 나타나는 값 1값 여기다는 순위를 갖다 넣은 거예요. 자, 그리고 1에 3까지는 표시하고 그거는 공백 처리를 하라 했으니까 공백은 쌍따옴표 두 개 땅땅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공백 처리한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확인 누르시면 되겠네요. 확인. 공백 처리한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요거 드래그 하면 되겠죠. 1, 2, 3, 2는 나타내지고 나머지는 다 공백 처리한 거예요. 자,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이어서 완전 함수 정복 문제 풀어보세요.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수고하셨습니다.